성경 말씀 영어로 쓰기 열 번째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자, 오늘 이 말씀 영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에 어, 주어 동사 찾아서 먼저 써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러므로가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를 먼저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므로는 앞에는 원인, 뒤에는 결과를 나타내주는 인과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연결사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먼저 써야 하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먼저 찾아보십시오. 선생님, 우리는 주어고요. 드리자가 동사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주어 동사 잘 찾으셨는데요. 아, 근데 이 말씀은 예수로 말미암아를 먼저 쓰겠습니다. 선생님, 연결사 그러므로 우리는 드리자는 먼저 안 쓰나요? 영어에서 강조가 되는 표현은 먼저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조가 되는 표현은 비록 주어나 동사, 연결사가 아니더라도 먼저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인 경우에, 강조의 말인 경우에 먼저 쓰기도 합니다. 자, 예수로 말미암아 예전에 한번 가르쳐 드렸습니다. Through Jesus입니다. Through Jesus. 자, 제가 가르쳐 드렸죠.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그 어휘가 예수 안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through Jesus, through Christ, in Christ, in Jesus. 자, 요 말씀이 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독교의 모든 신앙의 알파와 오메가 근간이 되는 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로 말미암아서, 예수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성취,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서. 자, 그래서 가장 모든 성경의 가장 뭐 키워드, 키워드입니다. 핵심 어구고요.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예수로 말미암아 through Jesus를 먼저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므로 예수로 말미암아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다 아시죠? 영어로 therefore입니다. Therefore. 자, through Jesus, therefore. 근데 어, 제가 주, 중학생들 예전에 한번 이렇게 고등학생들 가르칠 때 그러므로를 모르는 학생을 봤습니다. 깜짝 놀랐는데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엄청 중요한 연결사입니다. 네. 자, 그러므로 예수로 말미암아 through Jesus, therefore. 자, 드디어 주어 동사 쓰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드리자. 자, 우리가 뭐뭐 하자라는 표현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아요. 영어에서 엄청 많이 쓰는 거. 여러분, 드리는 건 뭘까요? 예, 이렇게 쓰겠습니다. Let us offer. 자, let us는 우리가 뭐뭐 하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자 그럼 뭐예요? Let us go. Let's go. 자, 우리 우리 먹자. Let us eat. Let's eat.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offer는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자, offer. 자, 그래서 우리는 드리자. 영어로 let us offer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offer. 자, 그 다음에 음, 항상 드리자. 그러니까 한 번만 드리는 게 아니라 항상 드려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 항상이 영어로 뭔가요? 선생님, 항상은 always입니다. 예, 잘하셨어요. Always인데 음, 좀 제가 고급 표현 하나, 고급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continually라는 아주 고급 표현이 있습니다. 자, 얘는 좀 이렇게 계속해서, 근데 항상인데 꾸준하게 계속해서라는 의미가 좀 강한 아주 음, 중요한 부사입니다. 그래서 어, always를 써도 되지만 좀 이렇게 꾸준히 계속해서 드린다는 의미 continually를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사가 동사를 꾸미기 때문에 continually offer. 그래서 계속해서 드리자, 항상 드리자. 자, 동사 앞에 위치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다음으로 하나님께 드리자. 하나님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어로 뭔가요? 예, 쉽습니다. To God, to God. 자, 전치사 to를 쓰면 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다음으로, 자, 이제 목적어 나왔습니다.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찬송의 제사. 자, 오늘 조금 어렵지만 중요한 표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a sacrifice of praise. 자, sacrifice는 음, 희생이란 뜻인데요. 성경에서 제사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사. 어, 원래는 희생이죠. 네, 이제 성경에서는 제사로 많이 쓰입니다. 자, sacrifice. 그 다음에 찬송은 다 아시죠? Praise, praise. 그래서 찬송의 제사 영어로 어떻게 하나요? 자, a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A sacrifice of praise. 다시 한번요. 찬송의 제사 영어로, 영어로 a sacrifice of praise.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다음으로 이는 입술의 열매니라. 자, 이쪽 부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미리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쓰겠습니다. The fruit of lips. 선생님, 이는은 안 쓰셨는데요. 자, 이는은 기호로 대신했습니다. 자, 짧은 하이픈 두 개가 왔는데요. 사실은 긴 짝대기 같은 대시가 와야 합니다. 그런데 간혹 대시 대신에 짧은 하이픈 두 개를 쓰기도 합니다. 자, 어, 긴 작대기 대시는 앞에 말에 부연 설명을 하는 것인데 우리나라 말에 이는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호로 대, 대신 썼습니다. 자, 그래서 이는은 그냥 넘어갈 거고요. 입술의 열매니라 the fruit of lips. 자, fruit는 열매고요. lips는 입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는 입술의 열매니라 the fruit of lips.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입술의 열매니라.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the fruit of lips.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자, 오늘 말씀 좀 난이도 있고 약간 긴데요. 이렇게 좀 어려운 말씀도 공부해야지 영어 실력이 팍팍 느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영어 실력의 향상을 위해서 조금만 더 참고 자, 마지막 문장 정복해 보겠습니다. 자, 증언하는 입술입니다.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That confess his name. 자, 어, 그래서 뭐뭐 하는은 제 관계대명사 that 가르쳐 드렸고요. 자, 증언하다 동사는 좀 따로 있지만 여기서는 고백하는다는 의미 confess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증언하는, 고백하는 입술 그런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confess. 자, 동사 쓸 거고요. 자, 그 이름은 그의 이름 his name을 쓰겠습니다. 자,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The fruit of lips that confess his name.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the fruit of lips that confess his name. 자, 오늘 말씀 영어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through Jesus. 그러므로 예수로 말미암아 through Jesus therefore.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offer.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다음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입술의 열매니라. 자, 이는은 다른 부호로 대신하고요. 입술의 열매니라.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the fruit of lips. 자, 마지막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the fruit of lips that confess His name.
자, 아유, 오늘 말씀 좀 난이도 있는 짝수번 말씀인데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거 한글 성경으로 영어 성경으로 외우시면요, 정말 은혜 받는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Through Jesus, therefore, let us continually offer to God a sacrifice of praise, the fruit of lips that confess His name. 감사합니다.